조용히 난을 치는 선생님의 모습도 정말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처음에는 취미로 시작을 하셨다가 수상까지 하셨다고요?
어, 맞아요. 오, 취미시잖아요. <laughs>
네, 그, 아유, 그 어떻게 심사위원들이 무슨 마음을 잡수고 그 상을 주었는지 모르겠는데 나름대로는 열심히 했지만 그러나 해보니까 역시 모든 분야가 오랜 시간 숙련해서 그 안에서 체득한 그런 그 감정들이 작용해야 작품이 될 텐데 전 뭐 이제 한 몰라 앞으로 한 십 년 후면 잘할 것 같은데 지금은 <laughs> 아직은 그 초, 초, 초보입니다. 근데 그 매력이 참 있더군요. 그건 그거대로. 음.
아니, 저희가 미리 이제 사진을 저희 봤잖아요. 우와. 아니, 너무너무 이게 삼 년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가능한 일인지 저는 일단 너무 궁금하고요.
붓이라는 게 참 이게 우리가 알긴 알아도 낯설은 겁니다. 이걸 우리가 글씨 써보지 않았잖아. 근데 이제 저는 어릴 때 다행히도 이제 삼당숙 정도쯤 되시는 아저씨께서 말하자면 서당 선생님을 하셨어요.
아, 네.
그래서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가서 천자문을 이제 어깨너머로 쓰고 배우기도 하고 이랬, 이랬다가 멈춰진 거지. 근데 어릴 때에 잡았던 그 느낌이 사실은 사라지지 않고 있었던 것 같아.
오.
그 붓을 잡고 이렇게 움직여 보면 그, 그 선생님들이 말씀하시길, 어, 그 운필이 제대로 되는 것 같소.
네.
그래서 칭찬도 받아가면서 물론 뭐 이제 격려하느라고 칭찬해 주셨겠지만은 재미를 나름대로 느끼고 그 먹 색깔에 대해서도 그냥 까만 게 먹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먹도 맑은 색이 있고 맑지 않은 탁한 색이 있고 이 먹 안에도 여러 감정이 들어가 있어서 아, 이 세계는 또 다른 세계로구나. 그래서 그 또 다른 세계를 지금 여행 중입니다.
네. 아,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선생님을 생각했을 때 배우 이전에 성우로 시작하신 분 걸로 많은 분들이 또 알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먼저 배우로 시작하신 거잖아요.
음, 그럼요. 저는 저 대학 초년부터 이제 그 연극을 하면서 제가 이제 극단을 만들었어요. 그 당시에 그 단체를 통해서 말하자면 이제 연극을 공부하고 수련하고 그러면서 어, 공연을 통해서 이제 그 감각을 체득하고 작업을 통해서 이제 필요한 책들을 사서 또 읽기 시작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주 뭐 연극에 폭 빠졌죠.
음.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성우 일도 하게 됐고.
아니, 선생님께서 이제 그 티비씨 고-, 동양방송 공채 성우로 이제 또 활동도 하셨고, 저희가 이쯤에서 또 생각이 드는 게 성우 출신 배우분들 참 많이 계시잖아요. 우리 나문희 선생님, 장광 선생님, 사미자 선생님, 뭐 한석규 선생님 많이 계신데 이렇게 성우 출신의 배우분들이 또 연기를 굉장히 잘하시거든요. 이유가 어디 있다고 보시나요?
음, 음, 그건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왜냐하면 소리가 감정이 담겨야 되고 의미가 담겨야 되고 그러려면은 자연히 연구를 많이 하게 되거든. 그리고 어떤 소리를 내야 이 소리가 거북하지 않고 친근감 있게 들릴 수 있을까? 또는 캐릭터에 따라서 성격이나 또는 생활, 생활 환경에 따라서 내는 소리가 또 다를 것이고, 그런 여러 가지 음색과 이런 것들을 공부하다 보면 소리로 표현을 다 하게 되잖아. 성우분들이 많이 출연하시는 그 연습장에 가서 연습하는 걸 보면 깜짝 놀라요.
네. 어, 왜요? 뭐가 다른가요?
오늘 첫 연습, 연습인데 공연해도 되겠어.
오.
그렇게 감정들을 잘 낼 수가 없어. 근데 연극은 한 육십 일 동안 정도 연습을 해요. 그리고서 이제 공연 들어가거든. 그럼 육십 일 동안 무슨 작업을 할까? 우리가 대사 외우는 작업을 할까? 아니거든. 연극은 대사가 외워질까 봐 겁나는 거야. 대사를 안 외워야 돼.
오.
왜냐하면 언어는 습관이기 때문에 잘못 길들여진 말이 내 입에 붙으면은 감정과는 관계없이 그 습관적으로 그 말이 나와. 그래서 연극은 찾아가는 작업이에요. 감춰져 있는 의미를 찾아서 오늘은 요렇게 해보고 내일은 요렇게 해보고 해서 가까운 말을 찾아가는 과정인데, 이미 완성된 말로 말을 해버리면은 나중에 분석해서 찾아낸 여러 가지를 실을 수가 없어, 이 목소리에.